여러분 안녕하세요. 셀리나입니다. 자, 오늘은 챕터 삼 대명사를 배우는 시간이에요. 대명사의 뜻을 이제 알아봐야 되겠죠? 대는 대신하다의 대예요. 명사는 앞에서 얘기했잖아요. 그럼 명사를 대신하는 단어들을 얘기를 하는데 두 가지로 나뉩니다. 첫째, 사람을 얘기하는 거, 그리고 사물을 얘기하는 거가 있어요. 인칭 대명사, 사람을 이야기하는 대명사가 있는데 그거의 종류를 말씀을 드릴게요. I, you, he, she, we, they 라는 인칭 대명사가 있어요. I는 나를 뜻하고 you는 너와 너희들 여러 명을 얘기할 수가 있고요. He는 그 남자인 모든 사람들 대신에 he를 쓰고요. She는 여자, 여자인 모든 사람들, my mom, 뭐 my grandmother, my younger sister 그런 사람들을 통틀어서 얘기를 할 수 있고요. 그리고 we는 나를 포함한 여러 사람들을 얘기를 할 수 있고 they는 저 사람들, 나를 포함하지 않은 사람들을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어, 그럼 선생님, 뒤에 보이는 이런 물건들이나 아니면 뭐 제가 차고 있는 이런 액세서리 같은 거는 어떤 걸로 대신할 수 있나요? 그거는 it이라는 대명사로, 이거는 그냥 대명사예요. 물건들이나 동물을 칭하고 있죠. 대명사는 명사를 대신하는 명사고요. 인칭 대명사와 그냥 대명사가 있는데 인칭 대명사는 사람을 뜻하는 거고 대명사는 물건이나 사물 같은 것들을 인칭부터 갈게요. I, you, he, she, we, they 그리고 사물이나 뭐라고요? 동물을 뜻하는 it이 있어요. 아시겠죠, 여러분?